어, 이번엔 그 지난번 방송 듣고 제일 먼저 문자 보내주신 분, 이, 이분에게 예, 선물을 드린다고 저희가 약속드렸죠. 아, 근데 화장품은 다 소진이 됐기 때문에 귤 대신 예, 화학 비료나 농약을 거의 사용하지 않은 제주 산지의 귤 십 킬로그램짜리 한 박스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명원 기자, 원래 한 명, 한 분에게 드리기로 했는데 갑자기 두 분이 됐어요.
네. 네.
그 이, 이유는 모르시잖아요.
왜 두 명이나? 네.
원래는 휴대전화 뒷번호 영팔구사님, 이분이 제일 먼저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네. 네.
그런데 전화를 받은 문아무개 씨가 휴대전화 뒷번호 이오영이라는 분에게 축하드립니다. 일 등으로 문자 보내셨어요. 잘못 보낸 거죠. <laughs>
문자를 <laughs> 택배 상자에서 감귤을 꺼내는 순간 아, 농장지기가 게을러서 화학 농약이나 제초제, 화학 비료를 거의 사용하지 못했구나 하는 느낌의 귤입니다.
네. 진짜, 진짜, 진짜 읽고 있어. <laughs> 네.
과피는 너무 못생겼지만 맛은 엄청 좋고 몸에는 더 좋은 감귤. 문의는 공일공 구천사십 번에 이천오백칠십 번으로 와우팟을 듣고 일 등으로 문자 주시는 분은 귤 한 박스 상품으로 보내드립니다.
음. 네. 됐어요.
다 입었습니다.
어, 그리고 추가로 지금 협찬하시겠다는 분들이 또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 어, 그분들도, 어, 와우팟 매거진에, 어, 내가 일조하고 싶다, 에, 지역의, 어, 소식을 좀 의롭게 그리고 약자의 편에 서서 계속, 어, 보도를 해줬으면 좋겠다 응원하시는 분들, 어, 상품도 받고 있습니다. 협찬, 뭐 집문서도 좋습니다. 네. 어, 공일공 구천사십구 개 이천오백칠십 번 자막 나가고 있죠. 영일영 구공사공 이오칠공 번으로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국회 브리핑입니다. 구국의 강철이빨, 대한민국 국방의 방탄중년단, 그리고 여의도의 보헤미안 랩소디, 정의당 김종대 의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언제나 따뜻한 환영 감사합니다.
<laughs>
예, 뜨거운 환영이니까 뭔들 잘 모르겠어요.
어, 연말인데요.
예.
예, 연말을 맞은 국회 상황은 어떻습니까? 우선 그 얘기를 좀 들어봤으면 하는데요.
어수선하죠.
음,
아무래도 임시국회가 어제 바로 또 십칠 일입니다. 소집돼가지고 이십사 일경에 쟁점 법안이 처리되리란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크리스마스 이브 날.
예.
예.
그러니까 참 뭐 국회가 거의 미쳤죠. <laughs> 제때 일 안 하고 밀린 숙제 연말에 하느라고 아주 뭐 혼이 나고 있는데, 근데 공교롭게도 사실은, 어, 이 연말에 걸쳐 있는 법안이 민생에 아주 결정적인 법안들이에요.
<laughs> 음.
우선 뭐 다들 아시다시피 유치원 삼 법, 이게 지금 자유한국당하고는 아직 팽팽하게 의견 대립이 있어서 민주당안이 이제 관철이 안 되고 있는데, 예, 이 유치원 삼 법 어떻게든 연내에 마무리 지어야 된다는 거 있고, 또 채용비리 국정조사가 있습니다.
예, 예.
어, 지난번 서울시의 지하철 공사 그 채용비리 논란이 불거지면서, 어, 십이월에 국정조사를 하기로 했는데 이게 아직 합의가 안 됐어요.
예.
그래서 지금, 어, 국정조사 명단만 제출이 되고 일정 계획 등이 아직 통과가 안 돼서 이것도 조속히 마무리죠. 연말이라도 이제, 에, 국정조사 청문회가 진행이 돼야 되겠고, 그리고 또 논란이 많은 게, 에, 어, 그 사법개혁하고 정치개혁입니다.
예.
아시다시피 선거제도 개혁을 위한 정치개혁 특위가 가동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사법개혁은, 어, 그 대법관들 탄핵을 한 해 만에 말이 많지 않습니까?
예.
그 재판 거래를 시도했던 과거 정부의 대법관들의 징계 절차가 현재 대법원에서 진행 중인데, 이 징계안이 끝나면, 지금 사실은 끝났어야 되는데 아직 공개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징계받는 대법관들을 국회에서 탄핵하느냐 마느냐 이런 문제 등등 뭐 굉장히 지금 현안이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관련해서 어, 단식으로 상당히 좀 첨예하게 대립했었는데 어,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에 의해서 며칠 전 보도에는 큰 틀에서 합의가 이루어졌다, 이런 언론 보도가 나왔거든요.
네. 네, 그, 어, 단식이 중단되면서 다섯 개, 여섯 개 항에 대한 그 합의문이 발표가 됐는데, 뭐 이거 합의문 체결한 게 지난주 그러니까 토요일 아닙니까?
네네. 예.
어, 십오일 날, 어, 오당 원내대표가 합의해놓고, 어, 어제 월요일부터 벌써부터 해석이 정반대로 나가고 있어요.
<laughs>
이 뭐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적극 검토한다 이렇게 했는데, 어, 자유한국당 입장은 우리가 검토한다고만 했지 한다고는 안 했다.
예.
어, 이렇게 하면서 벌써 빠져나가고 있고, 어, 민주당은, 어, 권역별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당론으로는 하지만은, 어, 추후에 당내 또 절차가 복잡하다.
예.
이러면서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정치개혁 특위가 앞으로 험난한, 어, 그 과정이 예견돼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정의당이 오늘 그 태안화력발전소에서 일하다 숨진 고 김용균 씨와 유사한 사고가 두 번 다시 재발하지 않도록 어, 십이월 임시국회에서 이른바 그 김용균 삼 법을 처리하자, 이걸 오늘 촉구하고 나섰던데요.
네.
예, 방금 제가 그 돌아가신 스물네 살 청년 노동자 우리 김용균, 고 김용균 씨의 이모부님을 만나고 왔어요.
아.
뭐 계속 울먹이면서, 어, 국회에다 아주 절절한 호소를 하는데, 이 기억나실 겁니까? 그러니까 그 이천십오 년에 열아홉 살의 김군이 구의역에서 안전장치를 손보다가 열차에 치여 돌아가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지금 계속 발생하는 우리나라 이 산업재해를 보면은, 어, 전체적인 산업재해 숫자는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는데, 그 하청업체 비정규직 에, 노동자들의 산업재해 비율은 급속도로 높아져 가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김군 사건이나 이번에 그, 어, 태안 화력발전소에서 나타난 사건이나 공통점이 전부 다 그 하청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서 사고가 발생하고 있다. 그리고, 어, 태안 화력발전소에서 지난 구 년간 마흔네 건의 산재 사고가 발생했는데 이 중에 마흔두 건이 하청 노동자고, 그 다음에 사망자가 여섯 명인데 이, 이 여섯 명 전원이 하청 노동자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역시 노동약자가 산업재해도 취약하다는 게 그대로 드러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저희는 정의당이 김용균 법이라고 명명한 거는 뭐냐면은 앞으로 산재 사망 사고에 대해 처벌에 그 이제 고용주나 안전의 책임에 있는 사람에 대한 어떤 그 처벌의 하한을 최소 삼 년으로 해서 유기징역으로 하고, 또 징벌적 손해배상도 도입하자.
음. 예. 음, 음.
어, 그 다음에 국민 생명 안전과 관련된 거는 도급을 원천적으로 금지해버리자.
예, 예, 예.
이게 생명과 직결되는 건 원청이 해야지 하청업체 도급을 주면 안 된다.
음.
지금 아주 위험하고 더럽고 또 그 굳은 일은 전부 다 외주 하청을 주고 있거든요.
예.
이걸 위험의 해, 위험의 외주화라고 하는 건데 이걸 원천적으로 금지하자 해서 어, 관련 법안을 제출했는데 이게 벌써 제출된 지가 몇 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구의역 사고 이후로 계속 이 법안이 계류된인데 지금까지 통과된 법률이 제로입니다. 제로.
음.
뭐 정의당뿐만이 아니라 민주당이 낸 것까지 포함해가지고 한 건도 개정안이 처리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스물네 살의 이 김용균 씨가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서 사망하도록 아무도 그 현장에 없었고 이 인 일 조로 해야 되는 거를 혼자 나갔다가 그 무리한 업무에 내몰리다가 결국은 불행한 죽음에 이르게 된 것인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서둘러 덮기도 하고 또 법안을 처리하자는 목소리가 국회 지금 일 당, 이 당 사이에는 그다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건 정의당이 좀 앞장서야 되는 거 아닌가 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예.
아, 날이 갈수록 추워지고 있는데, 예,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의당 아, 김종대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예, 예.